여보, 이 시간까지 집에도 안 들어오고 뭐 하는 거야? 벌써 열한 시야. 술을 마시려거든 나한테 이야기는 하고 마셔야지.
아, 이런 날은 좀 가만히 내버려둬. 돌아가신 엄마 생각나서 한잔해야지. 도저히 맨정신으로 견딜 수가 없다.
어머님 돌아가신 지 일 년도 넘었는데 아직까지 당신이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 하늘에서 어머님이 보고 계시다가 마음 아파하실 거야. 일단 집에 들어와. 그렇게 속상한 상태로 술 마시면 몸 상해.
우리 엄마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불쌍한 것 같아. 평생 고생만 하시다가 내가 다 커서 이제 좀 효도하려고 했는데 뇌졸중으로 쓰러지시고 육 년 동안 누워서 고생하시다가 그대로 돌아가셨으니 내가 엄마 생각만 하면 죄송해서 고개를 들 수가 없다.
그래, 솔직히 나도 어머님 생각하면 마음이 좋지 않아.
당신이 진짜 고생 많이 했지. 내 친구들이 전부 와이프 하나는 잘 얻었다고 입에 침이 마르게 칭찬을 하더라. 육 년 누워있는 시어머니를 수발 들고 모시고 사는 여자가 요즘 세상에 어디 있냐고.
내가 뭐, 그냥 가족이니까 당연히 돌봐드린 거지. 어머님 고생 많이 하셨잖아. 그래도 어머님이 많이 배려해주셔서 별로 힘든 것도 없었어.
아내야, 너가 나 대신 효도한 거 하늘이 알고 땅이 다 알지. 기저귀도 갈아주고 음식도 먹여주고. 당신 같은 여자가 세상 천지에 어디 있어. 내가 정말 앞으로도 당신한테 충성을 다하면서 살게.
에휴, 알아줘서 고맙긴 한데, 당신 오늘 술 많이 먹었나 보다. 빨리 정리하고 들어와. 당신이 자꾸 그러니까 나도 갑자기 어머님이 보고 싶어지잖아.
당신은 진짜 아무 걱정하지 마. 나중에 장모님 아프시기라도 하면 바로 우리 집에서 모시자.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했던 만큼 내가 장모님한테 최선을 다해서 잘해드릴게.
말은 청산유수네. 아무튼 알겠어. 말이라도 고맙네.
말만 하는 게 아니라니까. 나 한 입으로 두 말하는 그런 치사한 놈 아니야. 못 믿겠으면 내일이라도 당장 장모님 모시고 와서 같이 살까?
그래. 우리 엄마한테 한번 물어볼게. 엄청 좋아하시겠네.
뭐? 그렇게 빨리?
농담이야, 농담. 놀라기는. 우리 엄마 아직 정정하신데 뭐. 지금은 혼자 사시는 게 더 편하실 거야.
난 또. 아무튼 장모님 몸이 안 좋아지시면 언제든지 우리 집으로 모셔. 내가 열일 다 제치고 장모님 수발 들 테니까.
엄마 워낙 건강하셔서 당분간 그럴 일 없을 거야. 다음 달에 또 동네 아줌마들이랑 등산 간다 하시더라고.
하긴 우리 장모님이 정말 정정하시지.
제가 결혼하고 이 집안 며느리로 들어오자마자 일 년도 안 지나서 시어머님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어요. 다행히도 생명은 건졌는데 풍이 오는 바람에 거동을 거의 못하시고 육 년 동안 누워서 살다가 작년 초에 돌아가셨습니다. 남편이 다른 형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시아버님은 제가 시집 오기도 전부터 안 계신 상황이라서 꼼짝없이 저희 집에서 모실 수밖에 없었어요. 어차피 해야 하는 일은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게 낫다는 생각이라서 낮에는 간병인한테 맡기고 출근해서 일을 하고 저녁에 퇴근하고 돌아와서는 제가 수발을 들었습니다.
남편도 자기 엄마니까 신경을 쓰긴 했었는데 아무래도 남자가 할 수 없는 일은 제가 대신 다 해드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목욕이나 하루 종일 누워 계시니 기저귀도 갈아드려야 했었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우리 부모나 마찬가지라 생각하니 못할 일도 아니었습니다. 어머님도 제 정성을 알아주셨는지 저한테 고마워하고 항상 미안해하셨어요. 육 년 투병 생활 끝에 결국에는 하늘나라로 떠나셨지만 최선을 다했기에 저는 후회한 점 남지 않더라고요. 남편은 저한테 정말 고마워했고 언제든지 본인도 장모님에게 문제가 생기면 아들처럼 발벗고 나서서 돕겠다고 했습니다. 당신 오늘도 늦게 퇴근이야?
아, 요즘 또 자꾸 우리 엄마 생각이 나네. 벌써 삼 년 됐나? 시간 참 빠르다. 회사 끝나고 엄마가 생각나서 친구랑 한잔하고 있어. 내 얼굴이 보고 싶어서 그래.
술 그만 마시고 오늘은 좀 일찍 집에 들어오면 안 돼? 나 당신한테 의논할 게 좀 있는데.
뭔데? 무슨 의논을 해?
당신 술 마시고 있잖아. 나중에 집에 들어오면 말해.
나 얼마 안 마셨어. 지금 정신 완전 말짱하니까 이야기해. 내가 우리 마누라가 하는 이야기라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들어줘야지.
지난달에 우리 엄마 건강검진 받았잖아. 그거 큰 병원에서 재검 받으라고 해서 얼마 전에 갔다 왔거든.
병원? 갑자기 병원은 또 왜? 장모님 어디 아프시대?
아니, 어디가 아픈 건 아닌데. 엄마가 작년부터 자꾸 깜빡깜빡하고 몇 달 전에는 집 주소를 잊어버려서 경찰 도움받아서 겨우 집에 가셨다 하더라고. 아무래도 이상하다 싶어서 이번에 건강검진할 때 치매 검사도 같이 받았거든.
치매 검진?
근데 병원에서 이미 치매 진행 중에 있대. 초기는 이미 지났고 앞으로 점점 심해질 거라 하더라고.
장모님 어떡하냐? 진짜 큰일 났네.
정말 속상해 미치겠어. 우리 엄마 건강하고 멀쩡해 보이는데 내가 치매 쪽으로는 생각해 본 적도 없거든.
그런데 당신 나한테 무슨 의논을 하겠다는 거야?
아, 그게 병원에서 그냥 혼자 두면 점점 더 심해질 수 있다고 해서 아무래도 내가 모시고 살까 하고. 남동생은 아직 장가도 안 갔고 걔는 직장도 바쁘니까 엄마가 혼자 사는 거나 별로 다를 것도 없을 거야.
뭐, 우리가 모시겠다고?
뭐야? 당신 반응이 왜 이래? 설마 반대하는 건 아니겠지?
아, 당연히 아니지. 아닌데 너무 섣부르게 판단하는 건 아닌가 싶어서.
그게 무슨 소리야?
일단 장모님이 치매인 건 확실한 거야.
확실하지. 병원에서 진단받은 건데 의사가 괜히 거짓말하겠어?
병원 한 곳에서 검사받은 게 전부잖아. 여기저기 다른 곳에서도 검사 받아봐. 결과가 잘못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당신 왜 그래? 좀 이상하다. 혹시 우리 엄마 모시고 사는 게 싫어서 그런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너무 갑작스러워서 좀 당황스럽네. 내가 술을 좀 많이 마셔서 그런지 갑자기 훅 올라온다. 내일 맑은 정신으로 우리 다시 이야기하자.
하지만 다음날 다시 이야기하자던 남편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혼자 출근해버리고 퇴근하면 또다시 술 먹고 늦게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일부러 저를 피하는 것만 같고 대화하는 것 자체를 거부하더라고요. 작정하고 남편이 늦게 들어오는 날에 잠 안 자고 기다리고 있었는데도 씻어야 한다면서 화장실에 한 시간 넘게 들어가 있질 않나 안방에는 들어오지도 않고 작은 방에서 혼자 자더라고요. 당신 요즘 왜 자꾸 날 피해?
내가 언제?
맞잖아. 집에서 이야기 좀 하자고 붙들어도 무시하고 아침에는 얼굴도 안 보이고 회사에 출근해버리고.
아니, 또 내가 언제 그랬냐?
당신 대체 왜 그래? 우리 엄마 모시는 게 싫어서 그래. 솔직하게 이야기해. 아니면 오늘 당장 엄마 모시고 올 거니까.
잠깐만, 우리 좀 천천히 생각해보자. 지금 자기가 너무 성급하게 행동하는 것 같아.
나 어머님 쓰러졌다는 소리 듣자마자 퇴원하고 바로 우리 집에서 모실 준비했어. 아무런 망설임 없이 육 년 동안 그 수발 다 들었다고. 그런데 우리 엄마 모시자는 건 성급한 소리야?
그래, 당신 고생한 건 알지. 근데 이건 상황이 좀 다르잖아.
무슨 상황이 다른데? 우리 엄마는 아직 혼자 움직일 수 있고 집안일도 하실 수 있어.
솔직히 말해서 시어머니랑 장모가 어떻게 똑같아?
뭐가 다른데?
요즘 시대가 아무리 막장이라고 해도 며느리가 시부모 수발 드는 건 어찌 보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지만 사위가 장모 모시는 건 아예 다른 이야기지. 흔하지 않은 일이잖아. 처남도 있는데 그걸 굳이 우리가 해야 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내 동생 아직 장가도 안 갔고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는 거 몰라? 부모님 아프면 당연히 모실 수 있는 거지.
아무튼 아닌 건 아닌 거야. 장모님 모시는 건 급하게 결정할 문제가 아니고 당분간 생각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아.
나 당신 어머니 육 년 동안 모시고 살았어. 그러면서도 불평불만 한마디 없었는데 우리 엄마 아픈 건 그냥 내버려두라는 거야?
너 출가 외인이라는 말도 못 들어봤어? 나랑 결혼했으면 우리 집안 사람 된 거야.
얼마 전까지는 언제든 장모님 모시고 오라면서 왜 갑자기 말이 바뀌는데?
아, 됐다 됐어. 당신이랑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모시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치매가 어떤 병인지 몰라서 그래. 온 가족 다 개고생 시키는 거라고.
나 당신 엄마 육 년 동안 기저귀 갈았어.
아까부터 말을 좀 이상하게 하네. 내가 하라고 억지로 시켰어? 말끝마다 육 년 육 년 하는데 우리 엄마 너가 좀 돌봐줬다고 유세 떠는 거냐? 너는 했으니까 이번에는 나한테 골탕 먹어봐라. 뭐 이런 생각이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엄마가 치매에 걸리고 싶어서 걸렸어?
아무튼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야. 없던 얘기로 해.
남편의 백팔십 도 돌변한 태도에 너무 큰 실망이었고 일단 엄마를 혼자 둘 수는 없으니 혼자 있는 동생에게 부탁을 해서 엄마와 함께 살게 했어요. 그리고 남편과 이혼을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고 저 나름대로 준비할 건 준비하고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가 장모님 모시고 살자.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당신이 절대 안 된다고 해서 지금 내 동생이 모시고 있는데.
여보가 집안의 장녀인데 우리가 모시는 게 맞지? 생각이 바뀌었어. 그냥 우리 집에서 모시자.
싫어. 당신 하는 이야기 듣고 나도 완전 정 떨어졌어.
미안해. 나는 순간적으로 장모님이 치매 걸렸다는 소리를 듣고 당신이 지난 육 년 고생했는데 앞으로도 또 고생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불쌍해서 안 되겠더라고.
대체 무슨 꽁꽁이야? 솔직하게 얘기해. 내 동생한테 뭐 들은 거라도 있어?
아니, 내가 처남한테 듣긴 뭘 들어. 그냥 혼자서 고생하는 것 같아서 안부 전화 한 통화한 게 다야.
들었네. 지금 엄마 집 팔고 외곽에 전원주택 짓는다고 하니까 그거 욕심나서 그러는 거지.
아, 아니야. 재산 욕심나서 그런 게 아니라 처남 혼자 힘들 것 같아서 우리 집에서 모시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그러지.
솔직히 이야기해. 아까 내 동생이랑 전화통화하면서 다 들었어. 우리 엄마가 땅도 좀 있고 월세 나오는 건물 있다는 얘기 듣고 갑자기 마음이 변한 거야?
아니, 그건 안 그래도 말하려다가 참은 건데 장모님한테 그런 재산이 있었으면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하냐?
그거 우리 엄마 재산이야. 내 것도 아닌데 그걸 왜 당신한테 이야기해야 하는데?
또 말 섭섭하게 하네. 장모님은 우리 가족이고 식구 아니야? 네 거 내 거가 어디 있어. 가족이면 다 우리 식구 재산인 거지.
진짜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하네.
그리고 당신 정신 똑바로 차려라. 장모님 아프신데 처남한테 모시고 있으라고 하면 그 재산 전부 처남이 다 가져가면 어쩌려고 그래. 아무리 아들이라도 그렇지 당신이 집안의 장녀인데 장모님 돌아가시기 전에 재산은 당신 앞으로 미리미리 돌려놔.
기가 막혀. 내가 시집와서 육 년 동안 시어머니 수발들면서 우리 임신할 시기 놓치고 애 낳는 건 포기했었는데 그게 이제 생각해보니까 돌아가신 어머님이 내 인생 한번 구해준 거구나. 당신이랑 나 사이에 아이가 없다는 게 이렇게 고마운 일이 될 줄이야.
무슨 소리야, 그게?
나 오늘 짐 싸서 엄마 집으로 건너간다. 너 같은 자식이랑 단 하루도 더 못 지내겠어. 이혼 서류 보내면 도장이나 제대로 찍어서 보내.
왜 그래? 당신 착한 사람이잖아.
시어머니 모시고 산 육 년은 안 아까운데 너 같은 인간 남편이랍시고 같이 살았던 육 년이 너무 아깝다. 더 길게 말할 필요 없고 여기서 끝내. 재산이고 뭐고 너한테 한 푼 떨어질 것도 없으니까.
여보, 일단 진정 좀 해봐. 내가 돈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 장모님 모시고 싶어서 그런다니까? 가족이 모셔야지 누가 모셔? 여보, 내 말 듣고 있어.
저는 그렇게 남편과 이혼하고 지금은 시외곽에 마당 있는 전원주택을 짓고 엄마와 둘이서 살고 있습니다.
다니던 직장은 그만둔 상태고 생활비는 엄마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와 남동생이 조금씩 보내주는 돈이면 둘이 사는데 큰 문제 없겠더라고요. 엄마도 한적하고 조용한 외곽에 나와 사니까 다시 건강이 좋아지는 것 같고 요즘은 텃밭에 작은 비닐하우스를 짓고 둘이 같이 농사지으며 재미있게 살고 있어요. 전 남편은 끝까지 자기가 장모님을 모시겠다며 이혼 못 해준다고 버텼지만 제가 짐 싸서 내려와 버렸으니 혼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죠. 이혼하고 난 뒤에도 계속 자기가 잘못했다면서 본인도 시골 내려와서 같이 살자고 하길래 그냥 번호 차단해버리고 연락 안 합니다. 저희 집 주소도 모르니까 아마 찾아올 수도 없겠죠. 시부모를 극진하게 모신 은혜도 모르는 배은망덕한 인간과는 단 하루도 부부관계를 유지하고 싶지 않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